네, 안녕하세요. 배성훈의 베이커리 스토리 배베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전라도 광주에 세일제과 기계에 내려왔습니다. 자, 박 대표님 오랜만이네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laughs> 저희 배베스토리 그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 세일제과제빵기계 대표 박상수입니다. 반갑, 반갑습니다.
자, 대표님, 우리 얼마 만이죠? 한 한 달 만에 또 보나요?
네, 그렇죠.
네.
네.
저번에 그 순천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주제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그러니까 오늘 그 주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대표님 요즘 이렇게 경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은 애로사항을 갖고 계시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창업 비용, 그죠?
그죠.
그럼 이제 그 창업 비용을 사실 아끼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죠. 많진 않죠.
네, 그렇다고 뭐 인테리어 비용이 막 몇천만 원씩 나오는데 이거를 뭐 확 줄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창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신품하고 중고하고 이제 섞어서 이제 많이 하시는데, 오늘 저희가 그래서 그 세일제과기계 대표님하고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어떻게 하면은 좋은 중고를 살 수 있는지, 또 세일제과기계는 어떤 식으로 중고를 매입을 해서 어떻게 수리를 해서 어떻게 상품화를 해서 또 판매를 하시는지, 사실 이런 내용들이 뭐, 뭐 그냥 중고 이렇게 닦아서 팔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막상 중고를 사러 오시는 분들은 되게 걱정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대표님하고 저하고 어, 이 촬영을 통해서 중고에 대해서 완벽한 가이드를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대표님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아, 좀 웃으시죠?
<laughs>
<laughs> 자, 대표님 지금 이쪽에 쭉 쌓여있는 것들이 지금 그러면 그 매입을 하셔서 이제 봉안 중인 아이들인가요?
네, 막 매입을 했을 때 여기다가 내려놓은 제품들이죠.
음, 그러면 지금 보니까 제가 딱 봐도 아직 상품화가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장비를 매입하셔서 이쪽에 이제 일 차 보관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제일 먼저 확인하시는 게 뭐죠?
네네. 제일 먼저 확인하는 거는 먼저 상품화가 될 수 있는 제품들을 먼저 추리는 게 일 번입니다.
근데 그 상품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그 매입하는 과정에서 먼저 선별하는 게 아닌가요?
아, 그렇게 돼버리면 저희가 매입하고 싶은 품목이 있지만 매입을 할 수 없는 품목들이 있는, 있어요. 저희가 이제 보통 매입하는 경우는 한 매장 전체의 모든 물건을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해버리면은 매입하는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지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어요. 방금 저희 그 대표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전체 매장의 턴키로 중고를 매입을 해서 일단 이쪽에 일 차 물류 보관을 한 다음에 상품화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신다고 하셨는데, 아마 이 영상 보시면서 이런 생각 드신 분들 계셨을 거예요. 맞아, 내가 중고 매물을 내놨는데 입맛에 맞는 것만 구매해 가려고 하고 나머지 물건들은 구매가 안 된다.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사실 그럼 그 나머지 장비들을 어떻게 처분해야 되지? 아마 이런 고민들 많이들 갖고 계셨을 텐데, 그러면 세일에서 중고를 매입을 하실 땐 구매 비용에 대해서 정산을 하시면 전체 턴키로 뭐 흔히 말해서 빵펜이나 소도구까지 다 일괄 다 매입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아무래도 그렇게 한 번에 다 턴키로 매입을 하시면 그분이 어떻게 보면 매장을 원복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좀 빠르고 효율적일 수도 있겠네요.
네, 매장을 정리함에 있어서 저희가 매장을 빨리 급하게 비워줘야 될 상황이 있어요. 네, 그런 상황이 있는 대표님들께서는 일단 아무래도 물건을 그 매장에 놔둘 수가 없기 때문에 빨리 처분하시길 원하시거든요.
어, 음.
그랬을 경우에는 저희가 모든 제품을 일괄적으로 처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그렇게 일괄로 매입을 하시면 그게 상품 가치가 없다 판단이 되면 대표님한테 손해 아닌가요?
네, 아무래도 그런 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품은 저희가 테스트를 해 보고서 제품을 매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하지 않고 그 전화로 그 다음에 고객님 말씀대로만 믿고 사오는 경우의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막상 와서 테스트를 해보면 작동이 안 되는 제품들이나 고장이 심하게 난 제품들도 이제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는 저희도 어쩔 수 없이 폐기를 할 수밖에 없는 제품들이라 저희도 중고를 매입해서 다시 상품화 하는 데까지 상당한 큰 애로사항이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 그러면 이제 방금 말씀하신 거대로 치면 이제 우리가 상품화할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상품화를 거쳐서 간다라고 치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테스트를 하셔서 기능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여기 자체적으로 뭔가 그걸 수리할 수 있는 인프라, 그런 그 팀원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근데 저희 세일의 장점은 저희가 여기에 와 있는 제품들은 백 퍼센트 살려보자 라는 마인드로 중고를 하곤 있지만 이게 그렇게는 안 됩니다, 현실적으로.
와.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이거를 그냥 처분해야 되냐, 그러면 너무 손해도 크고 하기 때문에 안에 있는 부속이라든지 에이에스에 필요한 소모품 같은 것들을 따로 분리를 해서 이제 그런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하고 거래를 했던 고객들한테 무상으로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건 다 무상으로 해줄 수 있는 부분으로 처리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상품화를 거쳐서 상품화에 불합격된 아이들은 일 차적으로 살릴 수 있는 건 최대한 살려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품화가 어렵다라고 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동작이 가능한 부품들을 따로 취합을 하셔서 보관을 하셨다가 추후에 어떤 에이에스라든지 아니면 꼭 구매를 하지 않으셨지만 세일을 통해서 에이에스 요청이 들어오셨을 때 그렇게 해서 좀 수리비를 좀 저렴하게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구매 고객님한테 어떤 그런 부품을 그냥 무상으로 제공해 줌으로 인해서 어떤 혜택을 드린다는 어떤 그런 내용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너무 퍼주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그럼 대표님 또 다른 곳을 또 보여줄 곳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와, 대표님 이게 다 뭐예요? <laughs> 저는 무슨 공장에 온 줄 알았어요. <laughs> 여기 우리 저 시청자분들한테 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을 한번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곳이 제품들을 상품화하는 곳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까 저쪽에 이제 일 차 물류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상품화를 할 수 있다고 이제 판단되는 아이들, 뭐 고장난 아이들서부터 또 세척이 필요한 아이들, 어떤 기능상의 어떤 테스트를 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곳에서 저희가 상품화를 하기 위해서 새로 용접도 하고 묵은때를 벗겨내기도 하고 부속 같은 건 새로 교환도 하기도 하고 새 제품에 가깝게 오픈하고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게끔 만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중고를 생각하게 되면 그냥 기존에 갖고 온 아이들을 뭐 고장이 나면 뭐 다른 것도 뭐 마찬가지겠죠. 뭐 부품을 교체한다든지 아니면 세척을 해서 상품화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이곳은 아까 어, 공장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러면 단순하게 어떤 기능상으로 부품 교체뿐만 아니라 제품으로서 이제 가치가 있게끔 필요하면 어떤 뭐 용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외관을 어떻게 좀 뭐 이렇게 보강을 한다든지 변형된 제품을 핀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작업이 가능한 곳인가요?
네, 가능합니다.
어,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같은 중고품이라고 하더라도 나중에 그 고객님들이 받으셨을 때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다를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중고를 이렇게 상품화 하셔서 판매하셨을 때 기억에 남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좀 있을까요?
상품화 되기 전에 물건을 보시고 이런 제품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과연 <laughs> 상품화가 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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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어, 여기 있는 이 제품, 그다음에 여기 있는 이 제품들이거든요.
와.
폐기 수준의 제품들이에요.
<laughs>
이 제품들은 저희가 그냥 폐기를 해버리면 너무 손해가 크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단은 턴키로 구매해 오신다고 했으니까 거기에 또 상태가 좋은 애, 안 좋은 애, 살리기 쉬운 애, 어려운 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러면 이쪽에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테이블 데스를 하느냐, 구사일생으로 살아내느냐, 여기에 이제 달려 있는 거네요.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이 제품들을 저희가 상품화되기 위해서 약간의 변형이라든지 이런 피씨비라든지 이런 건 또 새 제품을 이렇게 끼우기도 하거든요. 최대한 저희가 물건의 제품을 만든 다음에 전시장으로 이동을 하죠.
그러면 대표님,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앞쪽에 있는 로터리 오븐이 자, 손잡이가 망가졌어요.
그리고 뭐 패킹이 막 딱 떨어졌어요. 얘네들이 뭐 문짝이 막 덜렁덜렁해요. 그럼 그런 모든 것들이 여기서 다 수리가 가능한가요?
네, 저희는 자체적으로 피씨비 수리도 가능하고요. 아까 말한 패킹이라는 거는 원래 기존의 새 제품을 구매하셨어도 이렇게 소모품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새 걸로 교환을 한 상태에서 제가 전시장으로 이동을 하죠.
자, 대표님, 그, 그런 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제 중고를 이렇게 매입을 하시면 반입을 하다가 이렇게 막 찌그러지기도 하고, 심지어 저는 뭐 바퀴 같은 아이가 막 부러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것까지 다 되나요?
네, 다 가능합니다.
어, 그러면 거의 만드는 수준 아니세요?
그래서 중고는 저희 같은 세일제과기계나 업자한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으시죠.
아무래도 중고를 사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비용을 아끼고 싶고 컨디션은 좋은 걸 사고 싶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부품만 교체를 하다 보면 외관상으로 그런 아쉬움들이 많을 텐데, 또 갑자기 궁금한 게 있어요. 만약에 저 오븐 손잡이가 휘었어요. 찌그러졌어요. 뭐 그런 것도 교체가 다 가능한가요?
그런 제품들은 공장에 새로 받아다가 끼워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거의 그 컨디션을 올릴 수 있는 최대한을 다 찾아서 해주신다는 얘기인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오븐을 쓰면 또 베이커리 장비들에 보면 이제 소모품이 있고 또 주요 핵심 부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가장 많이 염려하는 게 어, 중고 샀다가 에이에스 못 받으면 어떡하지? 이제 이런 염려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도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세일제과에서는 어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명확하게 소비자분들한테 이렇게 제시를 해주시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까요? 보증에 대해서?
네, 아무래도 저희가 데크 오븐 같은 경우는 이런 히터판을 보여드려요, 꼭.
아, 아, 저쪽 상부에 있는 히터판이요?
네, 히터판을 꼭 보여드립니다.
네.
이걸 보시고 한 번씩 위에 상부서 이렇게 히터판을 이렇게 털어드려 보여서 이런 녹가루라든지 이런 게 이물질이 나오지 않은 상태의 물건들을 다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맞아요. 그 예전에 제가 그 촬영했을 때도 그 중고 제품을 살 때 노하우나 팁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아, 그러면 직접 매입을 하기 전에 어떤 이 제품에 대해서 컨디션을 미리 알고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중고 제품을 살 때 컨디션을 확인하고 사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랩이 둘둘 싸져 있어서 그냥 금액만 얼마. 사실 뭐 각 회사마다 뭐 보증기간이 두 달인 데도 있고 석 달인 데도 있고 뭐 길게 하는 데는 여섯 달 이렇게도 있지만, 사실 미리 내가 어떤 이 상품의 컨디션을 알고 산다는 건 되게 좋은 내용이네요. 그러면, 어, 세일에서 이렇게 그 중고를 찾는 분들한테 구매해야 되는 제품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상세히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지 않나요?
중고 제품을 찾는 손님의 대부분들이 창업을 하기 전에 너무 예산적으로 너무 많이 들다 보니 그걸 줄이려고 하시거든요. 전부 다 중고 제품을 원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상 한 매장을 오픈하는데 전부 다 중고 제품을 한다는 거는 저는 조금 어렵다고 보거든요. 제가 중고 제품을 추천드리지 않는 제품들은 냉장고, 냉동고. 냉장고, 냉동고는 구매 제품으로서 새 상품이나 중고 상품이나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아, 그러면 약간 이런 것들도 포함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육안상으로 봐도 사실 알 수 없기 때문에 얘가 또 언제 망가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사실 이걸 육안으로 확인한다 해서 딱 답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금액 차이도 얼마 나지 않고, 그래서 제가 아까 질문 드렸던 모든 것들을 다 확인할 수 없다는 그런 내용에도 포함이 된다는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이제 좀 이해가 됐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 어떠세요? 중고에 대해서 정말 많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 사실 제가 그 세일제과 기계하고 이렇게 거래를 하면서도 저도 사실 급할 때 이렇게 좀 부탁을 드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체계적으로 중고를 매입을 해서 상품화를 시킨다라는 내용 여러분들 들어보셨는데 어떠신가요? 내가 알고 있던 중고업체랑 같으신가요? 자, 그러면 대표님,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상품화를 하는 곳까지 이제 봤으니까 얘네들이 정말 멋있게, 예, 어떻게 상품화가 됐는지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